열 살밖에 안 되는 초등학생 하루를 지금 찍어봤어요. 주말 하루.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중에서 유명한 유튜버 있나요? 저는 유명해지려고 더 많이 벌려고 유튜브를 찍은 게 아니에요. 그럼 제가 유튜브를 왜 찍은 거냐고요? 제가 보기 엄청 재밌으라고요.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, 아, 그 유튜버들은 아, 너무 길어. 그래가지고 아, 다른 거 보고 싶은데 아, 끝까지 보고 싶기도 하고, 아, 저거 뭔지 궁금해서 또 끝까지 보고 싶기도 하고, 그러니까 아, 그 다른 유튜브는 너무 재미가 없어요. 근데 제가 찍는 유튜브, 아니 유튜브가 아니야, 유튜브는 짧고 재미도 너무 있어가지고 그게 제 유튜브는 정말 재미가 넘쳐. 백 킬로미터? 아니, 아니 만. 재밌어가 만. 음, 제가 보기에는 재미, 재밌는 게 만 정도. 아니, 천만. 아니, 구천만. 삼천만. 삼백, 구천, 오만, 구천만 정도 재밌어요. 그래가지고 제 유튜브를, 저는 제 유튜브를 제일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